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회원님 한 분이 두산 지주사 엔비디아에 독점 납품하는데 같이 좀 다시 평가를 해달라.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가장 궁금한 게 그거 아닐까요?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두산은 3년 전 7만원대 추천한 종목입니다. 유튜브에서 자료를 수집해 캡처를 뜨고 3년 전에 두산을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이야기를 했는지 봤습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3년 전에 두산을 얼마까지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했을까요? 그리고 지금의 가치가 얼마까지 나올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동박 CCR로 엔비디아에 독점 납품한다는데 평가 및 분석 부탁드립니다. 가장 궁금한 게 최고치를 얼마까지 볼까? 그거 아닐까요? 예전 자료와 또 지금의 기준에서의 얼마까지 상승할지 분석을 해봤습니다. 새끼회사 두산에너빌리티 29,050원이죠. 돈생이 오늘 3만원대 고가 분할 매도를 해서 성공했죠. 두산에너빌리티 또 조정을 조금 받는다면 바로 매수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돈세영이 유튜브 첫 방송이죠. 얼마에 방송했습니까? 제가 12,000원대 찍어줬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성공한 뒤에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더 좋은 주식은 지주사 두산이다. 두산을 돈세영이 7만원대 추천했습니다. 7만원대 추천한 게 36만 3천원. 더 많이 올랐죠? 제 예상이 맞았죠? 두산을 더 많이 상승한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항상 기업을 분석할 때 시가총액이 중요합니다. 시가총액이 5조 9천억이죠? 돈세영이 분석할 때만 해도 얼마 안 됐어요. 시가총액이. PBR은 4.3배, PER은 25.26배입니다. 배당금은 2,000원대 주고요. 외국인은 11%대 갖고 있습니다. 두산엔 직속 자회사가 있습니다. 전자비지가 있는데 이 전자비지가 최근 매우 잘 나가죠. 잘 나가는 이유는 바로 이 기판 때문에 그래요. 엔비디아에 전량 납품을 하는데 AI칩 동박 CCL 기판입니다. 동박 적층판이라고 하죠. AI 기판에 쓰인다고 합니다. 독점 납품을 하고 있고요. 26년에서 27년 성장이 지속된다고 이야기하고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라인 교체 증설을 추진하고 있고 1분기 깜짝 실적 매출이 1조 6,755억 나왔어요. 30% 증가하는 거고요. 두산의 자회사 전자비지가 매우 잘 나가고 있다. 그러면 두산도 주식이 상승하겠죠. 또 두산의 자회사는 두산에너빌리티 돈생이 투자한 오늘 팔았죠. K원전이 체코 원전을 수주를 확정했다고 했는데 프랑스가 또 시비를 걸었죠. 되니 안 되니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될 겁니다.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산이 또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에 투자를 했죠. 1859억을 투자했는데 투자하고 나서 많이 상승했어요. 투자가 목적이 아니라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에 투자를 하면 뉴스케일 파워의 수주를 받으면 당연히 두산에 일감을 주는 거거든요. 소형 원전의 시대가 분명히 오니까요. 뉴스케일 파워에 투자한 거는 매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두산이 소형 원전 SMR이 연 4조 원 이상 수주가 가시화됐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미국 주요 빅테크 업체들이 AI 개발을 안정적이고 무탄소 에너지를 공급을 위해 SMR 원자력 에너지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연 4조. 제가 보기에는 소형 원전 SMR을 가장 싸고 가장 빠르게 만들 수 있는 회사는 두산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체코 원전이 프랑스가 시비를 걸어서 지금 되니 안 되니 하고 있는데 프랑스가 가처분 신청을 했죠. 하지마 이거죠. 하지만 가처분 신청은 억지거든요. 가격 싸지, 공사 잘하지, 기술력 있지. 프랑스가 다시 뺏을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분위기는 최종 계약 체결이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고 잘하면 이번 주 중 법정 분쟁이 끝난다. 그러면 주식은 또 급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형원전이 매년 18.5% 연평균 성장을 예상하고요. 증권사는 두산 에너빌리티를 34,000원 보고 있고 향후 SMR 60기 이상 수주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형 원전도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많죠. 두산을 좋게 보는 거는 원전이 성장도 하지만 제조 경쟁력이 있다는 겁니다. 뭐가 있냐? 기술력 있고 속도 있고요. 자본도 있습니다. 두산의 원전은 글로벌 탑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형 원전 SMR 시장도 기술력 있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돈세영의 유튜브 첫 작품입니다. 제가 이렇게 첫 작품을, 이게 첫 작품이에요. 21년 6월달 제가 방송을 했고 12,000원대 추천을 했는데 4개월 뒤에 3만원을 상승해서 매도 전략을 했죠. 근데 오늘 3만원 또 찍었지 않습니까? 2만원에서 3만원 사이가 왔다 갔다 했죠. 옛날에는 두산 중공업이었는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아닙니까? 그리고 1년 뒤에 두산 중공업보다 두산이 훨 좋다, 많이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했죠. 그래서 두산을 제가 22년 2월부터 첫 방송을 한 것 같은데 3년 전이니까 좀 젊어 보이네요. 이때 두산 실적이 깡패다 방송을 했죠. 제가 일부러 그때 얼마에 평가를 했고 얼마에 추천했는지 다 뒤져봤어요. 제 얼굴이 있지 않습니까? 현재가 70,700원. 70,700원에 바닥을 찍어줬고 제가 차트 잘 그리지 않습니까? 추세선. 요때 추천을 한 거죠. 차트 봐서 먹을 수밖에 없는 위치에 추천했는데 보십시오. 70,700원입니다. 70,700원대 두산을 강력히 추천했죠. 이때 사서 지금까지 들고 간다면 몇 프로 터진 겁니까? 400-500% 터졌나요? 대박났죠? 제가 3년 전에 어떻게 영상을 찍었는지 보니까 웃기더라고요. 얼마까지 상승을 얘기했을까요? 여기에 또 증거가 있더라고요. 제 얼굴도 있고, 이때는 10만원이었는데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느냐? 8만원. 제가 7만원대 추천하고 템버거를 자신했던 종목이 두산 지주사입니다. 80만원까지 상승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3년 전에 했고요. 조회수도 별로 안 나왔어요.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25년 올해 고만고만 하고요. 영업이익은 한 20% 성장을 하죠. 1조 2천억 정도 나오고요. 영업이익률은 6.84% 나오고 부채 비율은 153%니까 적정합니다. 그리고 유보율은 1492%, 그리고 배당은 2,000원대 줍니다. 두산의 미래 실적을 보면 올해는 성장을 별로 안 하지만 영업이익은 20% 증가를 하고요. 26년 7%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은 또 꾸준히 오르죠. 1조 5천억. 그리고 27년 5%대 성장을 하고 꾸준히 영업이익이 증가를 합니다. 27년 매출로 적정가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얼마 나왔겠습니까? 제가 3년 전에 80만원을 예측했는데 별 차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제가 추천할 때가 7만원이었고요. 지금은 36만 4천원. 한 400-500% 터진 거죠. 현재도 분석을 하면 80만원까지는 안 나오는데 71만 8천원까지 적정 가격이 나오더라고요. 그것도 지주사라 50 할인해서 그렇거든요. 돈세영이 두산을 7만원대 10배가 간다고 했는데 지금 5배 이상은 간 거 아닙니까? 70만원 10배를 맞힌다면 주식 잘하는 사람 아닙니까? 두산을 좋게 본 거는 신원전 SMR이 있고요. 수소에너지 두산퓨얼셀이 있고, 두산밥캣 인프라 투자가 있고, 로봇 두산로보틱스가 있고, 자회사 두산전자 비즈가 있고요. 드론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산의 미래는 매우 밝다. 두산의 차트입니다. 35만 7,500원. 아, 요때 추천한 거네요. 요때 돈세영이 추천을 요때 했고요. 80만원까지 템버거 종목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지금은 80만원까지는 안 갔어요. 하지만 35만 7,500원 현재가 여기까지 갔지 않습니까? 최고가는 38만 6천원이네요. 최근 가치를 분석하니까 80만원까지는 안 나오는데 70만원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두산은 잘하면 70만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고요. 70만원대부터는 고가 불알 매도가 맞겠습니다. 주식이 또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죠. 그건 모르지만 돈세영이 분명한 거는 바닥대 10배가 갈 수 있는 주식을 잡았다는 겁니다. 두산은 저는 70만원까지는 상승을 한다고 봐요. 그리고 두산은 끝났고, 오늘 잘 나가다가 10%대, 9%대 하락한 한화시스템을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돈세영이 15,000원대 매수했죠. 매수하고 마음고생 많이 했죠. 그리고 돈세영은 지금 10만원까지 상승을 예상합니다. 두산을 마친 것처럼 10만원 안 갈까요? 저는 15만원대 매도를 할 생각인데, 한화시스템 전쟁이 끝났다, 뭐가 안 좋다, 오늘 조정은 종전이 될 것 같다, 뭐 이런 분위기죠. 사실 많이 올라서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서 조정이 있다 보거든요. 하지만 길게 봐서는 분명히 10만원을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정이 있을 수 있죠. 두산 같은 것도 엄청나게 저를 고생시켰습니다. 결국에는 500% 터지지 않습니까? 한화시스템도 뭐 이렇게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죠. 이런 때는 저는 추가 매수가 맞다 생각하거든요. 결론은 그런데 10만원까지 상승이 맞다는 거죠. 그러니 바닥은 또 이번 조정이 어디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조정이 생각보다 깊지 않고요. 혹시 물량이 적으신 분은 추가 매수를 노려라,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오늘도 긍정적인 사고와 크게 보면서 큰 걸 먹어야 큰 부자가 됩니다. 화이팅! 돈세영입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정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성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